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5년 4월 5일 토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4월 5일 첫 번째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일천파 들어오네요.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것이 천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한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또 인간관계라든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매사를 꼼꼼하게 살피시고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오히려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월 5일 소띠 오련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관인 들어오네요. 이 관인의 카드. 이 관인은 나라의 녹을 먹는다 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일진의 성공과 출세가 들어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일진의 성공과 출세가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작용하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입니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다만 일진이 오늘 파쌀 들어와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clears throat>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사람과의 관계의 관리, 부부간의 연인지간의 대인관계라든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철두철미하게 관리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소띠분들은 오늘 실질적인 사고의 위험도 높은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느 때보다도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월 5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바지런히 움직이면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천역이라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역입니다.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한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인다는 것은 내가 노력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수고하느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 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충분히 내가 원하는 만큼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토끼띠 오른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연천간 들어오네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재주를 받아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열심히만 한다면 기회와 행운이 주어지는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또한 <clears throat> 하는 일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이 강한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묘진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래서 오늘 토끼띠분들 전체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침이기도 하고요. 말을 갑자기 하면 목이 잠깁니다. 그래서 계속 기침을 하는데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이어서 4월 5일 용띠 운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수죠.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오래 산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날입니다. 다만 이 어린 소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엄마가 둘인 것 같죠. 엄마가 둘이라는 것은 어느 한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용띠분들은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clears throat> 내가 어느 한 편을 들어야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굳이 어느 편을 따지지 마시고요. 중립적인 위치에서 매사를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비 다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무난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다른 운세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clears throat> 다만 일진에 오늘 진진에 자형이 들어와요. 그래서 묶이는 형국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조금 무리하지 않도록, 좀 방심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형살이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법이라든지 뭐 생활법규, 교통법규 이런 거 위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좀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용띠분들 오늘 이 자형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그리고 여기서 얘기했던 좋지 않은 부분, 내가 주의할 점만 주의하신다면 오늘은 충분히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뱀띠 오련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혈인 들어오죠. 혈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혈인이에요. 그래서 이 혈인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이 칼날에 다쳐서 피를 흘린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혈인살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실질적인 사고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월 5일 말띠 오련세 살핍니다. 말띠 타로 운세 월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외 계약, 시험 이런 문서, 서류, 글자를 가지고 다투는 일에서 내가 더욱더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자신의 최선을 다하시는 게 좋겠고, 이렇게 문서적으로 하는 일에 있어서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 이런 일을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오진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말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양띠 오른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옵니다. 이 역마의 카드, 말을 타고 따닥따닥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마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활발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오늘 그에 따라서 상응한 대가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수고하고 노력하고 행동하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양띠분들한테는 충분히 <clears throat> 나의 노력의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월 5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천복의 운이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좋은 날이에요. 돈도 중요하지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분들 오늘 그 무엇을 하시든지 그것이 금전적인 활동이든 사람과의 관계든 일적인 관계든 열심히만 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죠? 문세 합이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천살 들어옵니다. 이 천살의 카드, 하늘에서 살을 맞았다 하는 것이 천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을 맞았을 때는 매사 위험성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귀신 녀석이 문 밖에 딱 버티고 서 있잖아요. 저놈 새끼가 나오기만 하면 해를 끼치려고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횡액수가 있습니다. 횡이라는 것은 길거리에서 밖에서 액을 당한다는 게 횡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쪽저쪽 다니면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라겠고, 꼭 자동차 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안 하셔도 도보로 다니다가도 사고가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자신의 안전을 잘 살피시고요. 길거리 걸어다니면서 스마트폰 같은 거 너무 집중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부부연애 애정의 운 관리, 또 대인관계 관리, 건강의 관리, 또 금전적인 관리도 필요한 하루입니다. 일진 자체는 진유의 육합이 들어 가장 강력한 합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좋지 않은 부분들만 내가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월 5일 개띠 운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천살 들어옵니다. 이 천살의 카드. 이것은 좀 사고수를 예견하고 있는 것이 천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금전관리도 필요하고 사람관리도 필요한데 오늘은 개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사고의 위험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해야 되겠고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띠분들은 매사를 좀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면서 사고 당하지 않도록, 사고 나지 않도록 조심조심 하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돼지띠 오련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가 돼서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고 남부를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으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이에요. 이 부부연애 애정이 들어온 날은 마서가 대인관계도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부부연애 애정이 좋은 날은 무조건 대인관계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조금 거시기 합니다. 진해 원진 들어와야 싸가지 없는 놈이 들어옵니다. 원진살이 들어오는데 이 원진이 들어올 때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과의 관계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다 각자의 생각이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어쩔 수는 없겠지만 내가 말과 행동을 좀 조심하고 죄송합니다. 주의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제대분들은 이 원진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4월 5일이고 토요일입니다. 음력 3월 8일이고요. 일진은 갑진일, 용띠날, 복둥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길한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clears throat> 끝날 때까지 목이 안 트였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계속 기침하고 목이 자꾸 잠겨요. 그래서 말씀하신 아나운서라든지 가수분들 직업이 좀 어렵다는 것을 요새 많이 실감하고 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하여튼간 내일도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 목을 이렇게 틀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그런 걸 못해서 더 목이 많이 잠긴 것 같아요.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좀 깨끗한 음성으로 여러분들 불쾌하지 않도록 좀 조심, 좀 한번 관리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얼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도 목이 잠기네요. <laughs> 죄송합니다.